생방송을 놓쳤을 땐 이나냐 유튜브. 어 잠깐만, 이, 이거 녹음해가지고 인트로로 가자. 생방송을 놓쳤을 땐 이나냐 유튜브. 심심할 때도 이나냐 유튜브. 못 쓰겠다. 감사합니다. <laughs>
일 주년 축하금이에요.
어머,
저도 오래 보진 못했지만 일 년 동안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내 첫 팬닉도 가져가셨으니 책임지세요.
어머, 어머. 여러분 저 방종합니다. <laughs> 오늘 볼 거 다 벌었으니까 방종합니다. <laughs> 오뱅아. 맞아, 나 이제 방송 고인물이야. 펀 streamer야. 신입이야, 신입. 십 주년까지 키미나 방송 번창하는 겁니다. 좋아요. 십 주년까지 트수들 함께 하는 거야. 알겠지? 함께 하는 거야. 자, 편지를 읽을 거예요, 편지를. 트수들이 보내준 소중한 편지 읽으러 갑시다. 숙제. 이것부터 봅시다. 이게 무려 손편지! 이나냐 손편지도 받는 사람이다 이 말이야. 멋있지? 이것 봐요. 심지어 트수가 이거 써주려고 편지지도 직접 찾아서 그렇게 썼대요. 진짜 정성추. 고마워요. 읽어볼게요. 이나냐님께 방송 일 주년을 기념해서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악필이지만 손편지가 나- 악필 아닌데요? 글씨체 귀여운데? 커여운데? 악필이지만 손편지가 나을 것 같아서 직접 편지지도 고르고 재미있었습니다. 최대한 리뉴얼한 캐릭터 색에 맞춰 보았는데 완전히 같은 색 편지지는 다섯 군데 돌아도 안 보여서 슬펐습니다. 스트리머한테 손편지라니 부끄럽네요. 안 부끄러워하셔도 돼요. 어쨌든 방송 일 주년 축하드려요. 그동안 방송하신다고 고생 많으셨어요. 이나냐님을 늦게 알아서 일 년 동안 같이 하지는 못했지만 앞으로 함께 할 시간이 더 많을 거라고 위안 삼아 봅니다. 트수들이 짓궂어서 매번 놀리고 편하다 보니 가끔 선 못 지킬 때도 있지만 그만큼 나냐님을 좋아해서 그러는 거지 결코 상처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해요. 앞으로 하시는 일 다 잘 되셔서 십 주년, 이십 주년까지 오래도록 함께 갑시다. 피에스 건강 잘 챙기십시오. 아유, 고마워요. 이나냐 시청자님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나냐님. 숙제하러 온 트수입니다. 내가 시킨 거 티내지 말라고 그랬지? 우선은 <laughs> 일 주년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저는 함께한 지 얼마 안 된 트수지만 일 주년이 되는 날을 볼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평소에는 딜러 포지션인 트수지만 기분 좋은 날인 만큼 기분 좋으라고 쓰는 편지인 만큼 노력해보겠습니다. 항상 하이 텐션 유지하고 또 학업과 알바, 방송까지 세 가지 일을 병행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지만 열심히 잘 해나가고 있는 나냐님이니 지금처럼 잘 헤쳐나가다 보면 대기업까지 꼭 올라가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혼자서 여러 명을 상대해야 하는 스트리머라서 가끔은 도 넘은 장난에 지치실 때도 있고 가끔은 트수들이 지치지만 <laughs> 일 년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 동안 방송을 하시면서 노력에 비해 잘 안 되는 것 같아 실망하실 때도 있으실 테고 다른 일도 하면서 방송도 하면서 푹 쉬고 싶을 때도 있으시겠죠. 그래도 다 잘 견뎌내고 잘해 나가시는 나나님 한편으로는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 포함 다른 트수들에게도 재미있는 시간, 웃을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해주어서 감사하고요. 이 주년, 삼 주년도 오랫동안 방송하시길 바라며 방송 때마다 즐겁게 바라겠습니다. 나나님 화이팅! 피에스 스피커로 <laughs> 방송 좀 보고 싶습니다. <laughs> 근데 흑역사가 무섭습니다. <laughs> 랄브랄브 <clears throat> 야스 살살 좀 해주세요. 눈부신 정수리 활주로도 빨리 풍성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냐님의 정수리를 본 트수. 이건 또 뭐야? 내 정수리 지금 풍성하거든요. 이나냐 덕분에 처음으로 투게더에 글을 쓰게 됐네요. 제 트위치 처음 본 방송이자 첫 도네에 첫 투게더 글까지 전부 이나냐랑 하게 됐네요. <gasps> 감동이다. 대박. 평소에는 트수들이 머머리 탈모, 옆구리, 흑채, 믿음이야? 꽃다운 삼십 대. 뭐라고? 평소에는 꽃다운 삼십 대 여자에게는 안 어울리는 장난을 친다고? 저기요? 가끔은 선 넘은 장난에 마음 상할까 걱정도 되지만 트수들 모두 이나냐 많이 아끼고 응원하고 있어요. <laughs> 아끼는 거 맞냐? <laughs> 삼십 대 아니라고! 트수들 생각하며 방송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우리랑 오래 있고 싶어서 게임도 일부러 못하는 모습에 <laughs> 못하는 거 아닌데.
이거 그냥 매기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분명 애정이 담겨있는 편지일 거야. 그, 그렇죠? 맞죠? 게임도 일부러 못하는 모습에 트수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는 말 안 해도 알고 있어서 항상 고맙게 생각해요. 지난번 먼 곳에서 주변 스트리머들도 못 만나고 트파 같은 행사도 못 가서 슬퍼하는 거 보고 마음 아파서 비행기표를 끊어주고 싶어서 결제 직전까지 갔지만 <laughs> 학업에 일까지 하시느라 바쁜 이나냐님이 부담이 될까봐 꾹 참았어요. 히읗. <laughs> 잘했죠, 히읗. <laughs> 아 진짜 장난처럼 적었지만 일 주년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만나요. 늘 기다릴게요. 현생이 바빠서 트수짓을 마음껏 못하고 방송도 자주 못 보고 있지만 늘 응원하고 먹이업 되어서 부분 가발 색깔별로 살 수 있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자고요. 아유, 고맙습니다. 먹이업 되어서 부분 가발 색깔별로 살 수 있는 그날까지 트수도 함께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아유, 우리 매니저님 와 일 주년 정말 축하드려요. 곱하기 칠 당근 <laughs> 어그로 성공적. 여기까지 내리신 당신 혹시 나냐님? <laughs> 일 주년 축하드려요. 팔로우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라니. 어, 제가 안 시켰습니다. 제가 매니저님한테 투게더에다가 글 쓰라고 시킨 거 아닙니다. 아니에요. 진짜 <laughs> 아니에요. 당근이라고 써놓으니까 트수들이 오해하잖아. 어이 매니저님. 아니 숙제 안 시켰어요. 어이 매니저님. 저기요. 아니 약간 부탁 전체적으로 부탁하긴 했는데 매니저님한테 개인적으로 부탁한 건 없다고요. 아니라고요. 방송 초창기 때부터 팔로우했어서 그런지 나냐님이 성장하시는 모습 그리고 방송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 일 주년이 새롭게 느껴지네요. 히응히응. 앞으로 이 년, 삼 년, 십 년, 이십 년 승승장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짧은 글이야 죄송할, 죄송할 거 없어요. 앞으로도 재밌는 방송, 행복한 방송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생방송을 놓쳤을 땐 이나냐 유튜브. 어 잠깐만, 이, 이거 녹음해가지고 인트로로 가자. 생방송을 놓쳤을 땐 이나냐 유튜브. 심심할 때도 이나냐 유튜브. 못 쓰겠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요 매니저님. 그리고 흑염룡님 일 주년 축하드립니다. 나나님의 팔로우를 한지 이천, 이 나나님, 아, 으, 아, <laughs> 팔로우를 한지 이천사백칠 일이 지났는데? 아니 이천이십. <laughs> 아니 내가 숫자에 약해도 이렇게 약한 줄은 몰랐어. <laughs> 아니야. 음, 다시 읽을게요. 나나님의 팔로우를 한지 이백사십칠 일이 지났는데 개인 사정으로 인해 약 백 일 동안 방송을 보지 못해 나나님에 대해 아는 것은 얼마 없지만 은퇴 소식은 안타깝습니다. <laughs> 아니 저게 뭐야. 은퇴 아니라고. 은퇴 아닌데 트수들이 자꾸 은퇴시키잖아요. 왜 멀쩡한 사람 은퇴시키냐고. 다시 돌아오실 때는 자주 놀러오는 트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laughs> 적어주셨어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고마워요. 자, 왠지 써야 할 것 같아서 쓰는 편지 주원템님. 안녕하세요 나냐상. 방송 보면서 급하게 쓰는 거 맞음? 나냐님은 학급 streamer 게임클립 월드컵에 신청하셨던 오버워치 왕의 길 맵에서 디바 궁극기를 쓰고 떨어지시는 클립을 통해 알게 되었는데 죽어라 이 악마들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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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
보시지. 아, 잠시만! 아, 진짜 이거 보고 알게 됐다고? 내 첫인상 뭐야? 그게 어느덧 백오십 일이 넘었더라고요. 참 빠른 것 같아요. 어, 내 첫인상 망했어. 이게 오래된 줄 몰라서 백 일은 됐을까 싶었는데 충격스. 녹음 파일로 여러가지 다 말했지. 맞아요. 스트리머분들 녹음 파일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 말했지만 오늘 편지를 쓰지 않으면 더 이상 말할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유유 은퇴. 아무튼 학교생활 바쁜 와중에 옆에 라디오로 틀어두고 공부하거나 밥을 먹을 때 틀어두는 등 나나님 덕분에 현생 잘 버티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영어 파이널 리서치 에세이 쓰면서 보고 있어요. <laughs> 대신 써주. 자기 일은 스스로 하자. 방송이라는 게 겉으로는 좋아 보이고 행복해 보이지만 사실 뒤에서는 많이 힘든 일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나나님은 하트비라든지 일도 하시고 학교도 다니시는 등 여러 가지 일들을 병행하시면서 항상 밝은 모습을 유지하시는 모습을 보며 아, 이분은 프로 스트리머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나나님 덕분에 어떤 일이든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 외에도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나나님 정말 크게 되실 분이라고 저는 정말 믿고 있고 올해에는 더 이상 나장녀가 아니게 될 것이라는 느낌이 드네요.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성장해 나가시는 모습을 보면서 프린세스 메이커하는 <laughs> 기분이 드네요. <laughs> 아, 그리고 제 평소 성격이 방송에서 채팅 잘 안 치는 편인데 나나님 방송 편해서 자주 치게 되더라고요. 점점 길어질 것 같으니 줄이도록 할게요. 앞으로도 링피트와 같은 건전한 컨텐츠를 기대하며 열혈투수로서 열심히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꼭 메이플 접지 말고 열심히 해주세요. 메이플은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자, 변사또님 일 주년 방송 축하드립니다. 어우, 이번에 받은 세뱃돈입니다. 그런 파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십삼만 원이니까 딱 오만 원만 기대하고 있을게요. <laughs> 반띵도 아니고 딱 오만 원만 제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고마워요. 큰 돈통님께 미리 감사 말씀 드립니다. <laughs> 야하, 이나님 방송 일 주년 축하드려요. 이나님 방송 들은 지는 별로 안 되었지만 특유의 발랄한 목소리와 밝은 성격으로 트수들의 짓궂은 질을 잘 받아내고 있으시더라고요. 역시 스트리머는 멘탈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이나님 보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할 때 <laughs> 일부러 못하는 척 하신다고 <laughs> 고생이 많으셔요. 일부러 아니라고 그냥 못하는 거라고.
아, 아, 씨발로. 아, 씨발로. 트수들이 고통받는 모습을 보고 싶으셔서 하신 거죠? 그렇다고 말해주세요. 미안하다고. 그리고 최근에 하신 썸썸 편의점 게임을 통해서 이나님의 잠재적 되어 있는 본능을 자주 봤어요. 어. 눈을 좀 쳐다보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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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말보로 레드 끄는 아닙니다. 장난이. 담배 피우세요? 아니요. 지난번에 물어본 것 같은데. 어휴, 그럼 말보로 레드 하나 주세요. 아. 앞으로도 활기차고 발랄한 목소리 이나님을 자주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물론 댕청한 모습도 자주 보여주실 거죠? 그게 이나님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주년 때는 가뿐하게 오천팔 달성하시고 삼 주년 때는 먹이업 달성 축하 기념 방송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나님 일 주년 한 번 더 축하드려요. 피에스 트수들이 오늘 은퇴식이라는데 이나님 은퇴하시면 안 돼요. 은퇴식 기념으로 노래 가사 한번 적어봤습니다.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이나님, 작별이란 웬 말인가, 가야만 하는가, 어디 간들 잊으리요. 은퇴 기념 케이크도 들고 왔습니다. <laughs> 퇴직을 왜? 으이씨, 으, 난 퇴직하는 거 아니라고. 고맙습니다. 원한할 때만 얼굴을 비춘 것 같기는 한데 사실 보면서 일하느라 채팅을 못 쳤을 뿐 계속 보기는 했습니다. 링피트 때 아주 재미있었어도 저도 한 번에 내려가긴 했는데 <laughs> 저리 쑥 내려가지는 않았거든. 저기요. 아 진짜. 아니 저도 그렇게 쑥 내려가진 않았거든요. 저도 걸쳤거든요. 약간 쑥 내려갔잖아. 천원 후원. 보고 가야겠죠 역시. 하지마. 그 길을 건너지마. 너는 반년 동안 고통받을 거라고. 반년 <laughs> 반년 동안 고통받을 거라고. 안 돼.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슬림해서 그래요.
저의 일 주년을 축하해주신 트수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일 주년 기념해가지고 선물 사주신 분들도 몇 분 있는 걸로 아는데 그 배송이 오래 걸려가지고 제 때는 못 받았지만 마음 정말 고맙게 잘 받겠습니다. 고마워요. 공개 안 된 편지들도 있는데 진짜 감동 많이 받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많이 했고 진짜로 감동 많이 받았어요. 고마워요. 제가 새벽 세 시에 쓴 트수들을 위한 편지를 이제 읽을 때가 된 것 같군요. 일단은 마지막 글이 지켜봐주세요라는 응원해주세요, 부탁드려요 이런 글이 있다는 거. <laughs> 손가락 오그라들 준비하시고요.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이나냐예요. 일월 십일 방종 삼십 분 후 급 새벽봉에 차올라 이렇게 트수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제가 방송 시작 버튼을 처음으로 눌러본 날로 약 삼백오십 일이 지났네요. 이제는 삼백육십오 일이죠. 그때나 지금이나 방송 시작 버튼을 누를 때는 긴장되고 떨리고 설레네요. 매일매일 그런 설렘을 느낄 수 있다는 건 정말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다 저를 기다려주시는 시청자분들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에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작년 중반쯤에는 <laughs> 사실 방송을 키는 게 너무 두려웠어요. 아마 평균 시청자가 열두 명대쯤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laughs> 고정 시청자들도 몇 명 있었고요. 근데 어느 하루는 이십 분가량이 지나도록 아무도 오지 않았던 날이 있어요. 그날 별을 실시간으로 관측하는 프로그램이 있다길래 저체 방송 배경으로 깔아놓고 시청자들과 같이 보려고 다운받고 세팅해놨는데 <laughs> 노래 다섯 개가 끝나도록 <laughs> 채팅이 단 한 개도 없더라고요. <laughs> 아, 이걸 새벽 세 시에 썼다는 게 <laughs> 너무 쪽팔려. 아예 정말 신입 때라면은 그러려니 했겠지만 한참 평시 십에 익숙해져 있었던 때라 그 기다림의 시간이 너무 초조하고 불안했어요. 어, 뭘 해야 할지 어떻게 방송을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때 계속 기다리기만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아무도 안 올 것 같아서 <laughs> 혼자라도 떠들어야겠다 싶어서 <laughs> 별 관측 프로그램을 만지작거리면서 중얼거렸었던 적이 있어요. <laughs> 그때부터 한동안 방송 시작 버튼을 누르는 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아무도 안 오면 어떻게 방송을 진행해야 하지 하는 막연한 불안감이 공포감으로 다가왔고, 시청자들과 대화 말고는 딱히 계획이 없는 날에는 공포감 때문에 정말 버튼을 누르기가 너무 무서웠어요. 사실 그때의 기억 때문에 아직도 그 초록 방송 시작 버튼을 누르기 전에는 설레는 마음도 있지만 긴장감에 심호흡을 가다듬고 누르는 것 같아요. 제가 이 버튼을 누르면 누군가가 저와 함께 시간을 보내준다는 보장이 아무데도 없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면 와서 나랑 놀아줘야 해 라고 청자들과 도장을 찍는 것도 아니고 언제든 그날같이 이십 분, 삼십 분 동안 아무도 제 방송을 보러 와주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어, 그래서 <laughs> 제가 더 잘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더 재밌는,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싶어지는 방송을 하면은 더 많은 분들이 재밌어서 보고 싶어서 저를 보러 와주실 테니까요. <laughs> 이거 쓸 때는 그냥 감성이라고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찐따 같지? <laughs> 왜 이렇게 짠하지? 그래도 이제는 <laughs> 방송을 키면은 정말 감사하게도 혼자 떠드는 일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단 한 번이라도 제 방송이 켜지기 전에 대기해 주시거나 알람이 울리면 바로 와야지 하고 기다려주신 분들에게 이 편지를 빌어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전하고 싶어요. 제 노력에 반응해 주셔서 감사해요. 더 이상 방송을 키는 게 무섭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혼자 떠들며 상대 없는 대화를 억지로 이끌어 나가지 않게끔 제 말에 반응해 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의 반응, 채팅, 팔로우, 구독, 후원 단 한 번도 당연히 여기거나 소중함을 잊었던 적이 없어요. 시청자 여러분이 있기에 제가 방송을 할 수 있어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방송을 일 년 하면서 <laughs> 아이씨, 또 찐따 같은 부분 나왔어. <laughs> 제가 정말 재능이 없다고 깨달았어요. <laughs> 씨, 이렇게 쓰니까 너무 이상하잖아. 일부러 제 자신을 낮춰 말하거나 깎아내리려는 게 아니라 정말 제 진심이에요. 저는 말재주도 없고 진행이나 게임을 잘하는 것도 아닐 뿐더러 딱히 특출나게 예쁘거나 사랑스럽거나 친구를 쉽게 만드는 호감형 성격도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누군가에겐 타고난 방송형 재능이 제게는 없다는 걸 받아들이기가요. 사실 아직도 그들이 너무 부럽고 그렇게 하지 못하는 저 자신에게 속상해질 때가 정말 많아요. 그런 저이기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가서 오늘도 이렇게 제 일 주년을 함께 축하해 주실 분들과 모일 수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잘하는 거 하나 없는 제가 그래도 뭐라도 해보겠다고 방송이라는 밧줄을 일 년 동안이나 꼭 붙잡고 있었네요. 아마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무언가를 이렇게 열심히 정성 들여 만들고 지켜온 건요. 그만큼 저는 이 일이 정말 즐겁고 행복하답니다. <laughs> 그게 제가 일 년 방송하면서 크게 느낀 점이에요. 저는 방송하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재능도 끼도 없는 저라서 선뜻 하지 못하는 말이지만 저는 매일매일 몇 년 동안이나 계속 계속 하고 싶을 만큼 방송을 하는 일을 사랑하게 된 것 같아요. 새로운 게임을 여러분께 소개하는 일, 함께 스토리를 보면서 수다 떨고 반응하는 일, 추억을 하나의 영상으로 담아 제작하는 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게 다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이 일이 저는 너무 즐겁고 행복해요. 제 인생을 걸고 본업으로 삼고 싶을 만큼요. 하지만 꿈이 큰 만큼 꿈을 향한 일 년간의 제 보폭이 꿈에 비해 너무도 작았기에 왜 그렇게밖에 하지 못했는가만 보이더라고요. 무엇보다 제 재능과 그릇이 이 일을 전업으로 삼기에는 너무나도 작은 것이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는 제 꿈을 이루기 위해 제 자신을 더 재밌고 즐거운 방송을 하는 방송인으로 성장시켜 갈까 합니다. 다른 일들을 때려치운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laughs> 야, 너 방송 진짜 잘한다. 너 게임 진짜 재밌게 진행 잘한다. 너는 평생 방송인 해야겠다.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더욱더 노력하려고 합니다. 타고난 재능 같은 건 없어도 노력으로라도 방송인으로서의 재량을 얻어보려고요. 지켜봐 주세요. <laughs> 응원해주세요. 부탁드려요. 이 년 차에도 여러분에게 즐거운 방송을 가져오는 스트리머 이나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다 읽었습니다.
야, 야 오냐, 야 얘 온다.
<laughs>
이제 이거 내일 클립 보면 흑역사 된다.
언니, 편지 잘 썼다. <laughs>
트수 편지랑 스트리머 영상 보고도 안 울더니 자기 편지 보고 우는 건 대본임.